가자.
그래, 내가 찍어줄게.
에?
오빠 장 봐야지.
네가 네가 찍는다고?
응, 오빠가 요리하기로 했잖아, 오늘.
내가?
어.
언제?
나오기 전에 했잖아.
안 했는데?
요리하기로 했어요. 오늘은 오빠가 요리하는 걸로.
누구랑 대화했는데?
오빠랑.
나 그런 말 안 했는데 내가 하면 되긴 한데. 진짜 내가 요리를 한다고?
예.
떡볶이를 만들 겁니다. 저번에 재료가 좀 많이 남아가지고 뭘 넣어야 되지?
오이.
아, 어, 떡볶이 무슨 오이를 넣노? 어, 아, 썸녀 슬러크뜸.
그래, 오빠가 하는 레시피대로 만들자.
제 생각에는 캄보디아 느낌으로 떡볶이 만들면 좋을 것 같다. 떡볶이에 그린망고를 넣는 거지. 맛있을 것 같아. 니 삐만. 아, 바, 썸녀. 어, 타임. <laughs> 오픈시란. 어, 고추도 좀 넣을까?
무슨 고추?
아, 고추 말고. 이거, 이거 맵나?
그건 안 매워요.
다음 어때? 안 매워?
어.
색깔 네 개 이쁜 거 빨간 거 하나 살까? 노란색. 썸녀 다음 어때 뭐.
진짜 떡볶이 그거 나와?
어. 빠바. 땡은 많이. 오천 일 있나? 어, 나 있다, 있다. 내 가방에 뭐든지 다 있다. 아, 괜찮아.
기대되네.
기대는 하지 말고.
오빠가 평소에 뭐 요리해주긴 해요. 계란밥 뭐 무슨 국이나 뭐 그려주긴 해요. 간단한 거. 네 번에 떡볶이 맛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지 궁금하네요.
어, 설마 내가 꼴찌. 라면도 사자. 한국 라면 살까요? 한국 라면이 조금씩 팔리나 봐요. 비싼데. 여기 캄보디아니까 캄보디아에서 많이 파는 라면을 넣자. 이거 캄보디아에서 만든 거가. 이거 태국 거가.
그거 태국 라면.
캄보디아 거 없나?
노란색, 연한 노란색.
이거? 이거 캄보디아에서 사서 만든 거가.
예.
우리 두 명이니까 두 개 하면 되겠지.
예.
또 뭐 넣지? 그거 그거 고추장 안 넣고 만들 거란 말이야. 끈적끈적한 게 필요해. 한국에 보니까 물엿을 넣더라고. 올리고당이나. 여기 시장에는 그런 거 안 파니까.
고추장 안 넣어?
안 넣어.
그럼.
고춧가루 넣고 팜설탕 있잖아. 그거 끈적끈적한 액체 설탕 그거 넣을 거야.
아, 아.
그거 어디 팔아?
아니, 여기 발걸? 여기 말한 거 아이가?
헐, 왜 이렇게 커? 그거 다 어떻게 사?
조금만 사면 되지. 바빠.
꼬마 사장님 있다.
다 아는데. 뭐 놀고 있는데.
응.
아니야, 빨리한테 말해. 빨리 이어서 타나웃 로마이. 어, 이렇게 작게나 큰 것도 있네.
어, 두 개 사자 그럼.
더 큰 거 있다.
크네. 그것도 괜찮네. 그 정도 크기.
그럼 이 도중에 뭐 살까?
큰 거.
어, 이거 오백 그램인데 이 더 큰 것도 있다. 일 킬로그램.
이거 사자. 응. 오, 말린 두부도 넣자.
에? 말린 두부? 떡볶이에 말린 두부라니. 자신 있어?
어.
아, 그거 말린 두부 아니다.
근데
돼지 껍데기다.
아,
이거 말린 태, 두부다.
어디 캄보디아 느낌 나는 떡볶이.
저기. 네. 두 장 정도 있네.
괜찮네. 딱, 딱 됐네.
이 번 프람. 아, 됐나?
어, 다, 다 됐네. 어, 이렇게 사면 되겠다.
먹을 수 있겠나? 이 재료로 만들면.
뭐, 그냥 먹으면 되잖아.
아니, 맛있게 만들어줘.
뭘 뭐,
이상한 거 너무 많이 넣지 마.
뭐 이상한데. 이상한 거 하나도 없는데, 지금.
레시피에 없는 거를 계속 넣었다, 지금까지.
원래 요리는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랬다. 창작이다, 창작.
알았다.
땡어만, 클라이만.
មួយម៉ ប្រាំពីរ ពាន់ ប្រាំបួន រយ។
នៅ ទៀនគ្នា ទូខាងនេះ ណោះ
쫄하이.
자, 다 샀나?
이건
이제 또 뭐 사면 돼?
어묵. 문 닫았는데?
어, 문 닫았네. 어떡해.
다시 가자.
응, 사자. 저기 어묵 있다.
이거 이 점 오영 달러. 비싼가? 싼가? 모르겠는데.
에? 뭐 그렇게 나왔어.
어, 왜? 왜 이렇게 넣으면 안 돼? 사실 두 개 넣었다. 잘했지?
음, 정상이야 지금.
<laughs> 하르트.
여기 다양한데 좀 봐봐.
생선 어묵이면 되는데. 생선 어묵 없을까? 어, 뭐가?
얇은 거?
아니, 두꺼워도 되고 얇아도 되고 맛만 나면 되지 뭐. 이거 생선 어묵 아이가? 느낌.
두부다, 두부.
그럼 두부를 넣을까? 몸에 좋은데.
생선 어묵 있다.
찾았나?
응.
와, 기현이 눈 좋네. 딱 찾았네.
어, 글 읽어야지.
피시 타입 어묵.
이거 얼마지?
그거인데? 저기 그 콘센트, 그 뭐 콘센트 아니지? 바코드 띡 찍는 거 저번에 봤어.
여기 없을 것 같은데.
알죠? 그 아저씨 하는 거 봤다. 최첨단이라니까. 이거 이렇게 딱 찍으면 나온다니까. 나오네.
안 나와.
오, 됐다 됐다. 불 나왔다. 와, 와, 기분 좋은데 뭔가 문제를 해결한 것 같아.
오백 그램 삼 점 오. 이 점.
시장에도 생선어묵 팔지 않나? 그걸 살까?
무슨 생선 어묵?
튀긴 생선어묵.
에?
근데 그걸 안 튀기기 전에 반죽만 해서 팔기도 하잖아.
아, 반죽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엄청 생, 생선이다.
그것도 괜찮은데.
떡도 반죽해서 만들 거잖아.
음.
어묵까지도 만들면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나는 시장에서 모든 재료를 구해서 떡볶이를 만들어 보고 싶어.
포도 시장에 팔아요.
아, 그럼 이것도 되겠네.
어.
됐네. 다 샀네?
응, 다 샀다.
생각보다 얼마 안 나왔다.
사 점 구.
어.
마스크 안 꼈는데.
아. <laughs>
다 안 넣어요?
다 넣어? 너무 많지 않나? 두 컵 넣었는데.
저번에 떡국 만들 때 네 컵 넣었거든.
아, 그렇게 많이 넣었어? 아, 그럼 더 넣어야겠네.
응.
카사바 가루 한 컵 넣고 쌀가루 한 컵, 두 컵 넣었거든.
카사바 가루? 넣, 넣어도 되나?
카사바 가루 넣으면 맛있을 것 같다. 넣어도 되지. 이거 해서 안 되는 게 없지. 다 넣자, 맞지? 한 다섯 컵 되겠지, 그럼?
응.
조심조심 날아가면 안 돼. 자,
물 얼마나 부어야 돼?
뭐 대충 느낌대로 보면 되지.
예? 반죽 물 넣는 거 중요한데.
컵.
오빠, 반죽은 내가 만들어줄까?
아니? <laughs> 내가 할래.
얼마나 넣어요, 물?
뭘 대충 이제 느낌대로 반죽이 만들어질 것 같다, 아! 할 때 오케이, 좋았어 하는 거지.
물로 보고.
느낌 느낌.
불안하네.
뭐 언제 쪄야 되는데 어떻게 돼야 되는데 모양이.
그거는 감 봐야지.
그러니까 감이라니까, 맞지?
감도 잘 써야지. 오빠 감 있어?
나는 곶감, 너는 땡감.
오빠 얼마 더 넣어야 되는데 물 엄청 많이 넣어버렸어.
어, 답답해. 빨리 하고 싶어.
오빠 감 잘못 쓴 것 같은데.
<laughs>
난 감이 있으니까 감으로 하는 거고 오빠는 정확하게 레시피에 따라 해야지.
음. 나도 레시피 비슷하게 하고 있다.
암튼 뭐 잘하면 되지. 될 것 같다. 암튼 믿어볼게. 일단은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나 잘한다니까.
음, 끝이 아직 안 나면 아직 끝이 아니다, 오빠.
뭔 소리고. <laughs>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다겠지.
어, <laughs> 그날 같이. 내가 만져주고 싶네.
만지긴 뭘 만져. 마, 손도 대지 마.
반죽.
내 거야.
알았다. 오늘은 오빠의 작품이지. 아, 근데 오빠 하나 까먹는 것 같은데.
뭐 말했죠.
물 넣기 전에 소금 안 넣었어.
어, 그럼 지금 넣자.
소금 좀 잘 안 섞일 것 같다. 왜냐면 반죽이 다 됐어.
액젓도 넣을까? 액젓도 맛있잖아.
원래대로 넣어줘.
원래 아이가 이거 원래대로.
또?
음, 소금 뿌렸으니까 섞여야지.
아, 근데 손 씻었나?
좀 씻었지.
아, 너무 불안하다.
불안해 불안해 하지마.
어, 느낌이 좋은데 반죽이. 근데 언제 먹을 수 있는지 모르겠다.
빨리 먹고 싶지?
응, 배고파.
빨리 해줄게. 국자에 달라붙은 거 아시, 아깝다.
왜, 왜 먹어? 배 탈난다.
에, 맛없대. 에.
손으로 치워.
이거 어디 놔두지?
손, 손, 손으로.
손으로 하란 말 아니야, 반죽.
아니, 이거 치우라고.
떼라고?
예, 아깝다며.
이렇게?
어.
그 정도는 아니야. 됐어.
자, 이것도 그냥 깔끔하게 좋아.
알았어.
계속 겉만 타니까 좀 포기해야 마음이 변할 것 같아. 뜨겁다, 오빠. 손 조심해요.
아, 좀 뜨겁네.
응.
<laughs>
반죽 다 된 것 같은데 왜 또 물 부었어?
덜 된 거 같길래.
아, 봐, 너무 뭐야, 진흙 같아. 반죽이 물 너무 많이 넣었어.
그래, 괜찮아?
몰라, 근데 왜 이렇게 손, <laughs> 손 보여줘?
어? 어려, 어려, 어렵진 않아. 괜찮아. 안 어려워. 가루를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와, 맞는데 언제 다 만들어요?
아, 이거는 나의 실수다. 어쩔 수 없다. 쌀가루 어디 갔지? 아, 다 넣었구나.
응.
괜찮아. 우리에게는 아직 카사바 가루가 있어. 이게 반죽이 땅땅해져야 돼.
감 자신 있다며.
어, 내가 자신이 있는데 김리의 조언이 좀 필요하네.
알았다. 그럼 된 것 같은데 오빠 잘했는데.
어.
자, 찌자.
됐어, 됐어. 우와, 김리 머리 같아.
저 파게 가루 가루 다 썼나?
귀엽다. 아니, 조금 남았고 올려놨다.
잘 안 익을 것 같다. 전기 밥솥으로 하고 싶은데.
되겠는데, 이 정도면은.
전기 밥솥으로 하자.
불 끈다.
아니, 켜놨지. 이거 씻고. 자, 이거 넣어줄게. 뜨거우니까.
내가 할게. <gasps> 다 된 거 아닌가?
아니다, 아직이다.
어, 이거 어떻게 빼지? 두둔.
이게 내가 해준다니까.
어떻게 하려고 너는. 와, 젓가락으로. <laughs> 대단하네.
나이스. 좋았어. 와우, 완벽해. 파를 좀 길게 썰더라고 내가 이 레시피 영상 봤는데.
이렇게 많이 넣어?
어, 다 넣지.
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길게 썰었어?
이거는 <laughs> 짧은 애들만 들어가면 아쉽잖아. 키,
말이 안 되는 거 계속 나온다. 신기한 게.
키 큰, 키 큰 애들 좀 섞어줘야 돼. 디아이디 맞나? 다, 다, 다 뭐지?
에이디에이치디?
무슨 소리야? 그 다양성을 존중하는 정치가 이제 미국에.
말하면서 해요. 멀티태스킹 안 되나?
멀티타스크? <laughs> 이런 발음이 그래.
왜? 내가 영어 발음하는 오빠 알아듣나?
알아들을 수도 있지.
요리하는 거 아닌 것 같아. 체험하고 있는 것 같아.
요리는 즐기는 거지.
오빠의 상상이가 소설 써야 된다 진짜.
나의 요리 아이디어지.
잘 써놓. 이거는 그냥 다 넣, 썩어. 한 번에 다 넣게.
그러자.
아, 내가 직접 요리하는 것보다 힘들어.
<laughs>
와, 씨 빼는데 비망이 다 없어졌어. 이거 봐, 여기 쌀. 이거 얼마나 비싼 야채인데.
이렇게 자르자. 됐다, 맞지?
음.
굵은 고춧가루랑 얇은 고춧가루를 넣어야 되더라고. 넓은 냄비로 바꾸자.
왜 이렇게 놔둬? 떨어질랑 말랑한데.
음.
계속 불안해, 보는데.
야, 지게 됐어.
얼마나 한데 레시피.
한 세 스푼 하고 이것도 세 숟가락.
너가 니 언제 익니? 나 배고파.
오, 됐다, 됐다, 됐다.
어, 뭐야? 와, 물어보자마자 밴 불었네.
뜸을, 뜸을
와.
조금 뜸을 들이자고. 자, 이제 팜설탕을 넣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한 거야? 고무줄 이상하게 나네.
자, 풀어줄게.
이야, 잘 푼대. 자, 이거를 이제 몇 숟가락 넣냐? 잘 모르겠어요. 자, 넣어봅시다. 한 숟가락이 이거 많이 다나? 약간 엿 같던데 맛이. 그래서 저어줍니다.
자, 나 이제부터 좀 긍정적으로. 하, 오케이. 와, 맛있겠다. 왜 이렇게 잘해?
좀 하지. <laughs>
<laughs> 어때? 느낌이 다르나? 좀 힘 생기나? 나 잔소리 많이 하는 것 같지?
좀 하긴 했지. 근데 별 데미지 없는데.
바시락 넣는 거 맞아?
맞아. 액젓을 넣어보자. 한 숟가락. 맛 한번 볼까? <laughs> 좀, 좀, 좀 싱거워.
무슨 맛인데?
살짝 좀 짭짤해.
나, 나 한 번 먹어봐도 돼?
너 안 돼, 맛이.
나 한 번 먹어볼게.
아직 비밀이다. 안 된다.
나 한 번 먹어볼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음, 궁금해. 어떤 맛인지.
안 된다니까.
궁금해. 조금만. 뭐지? 처음 먹어본 맛인 것 같다.
떡볶이 맛이지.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렇지. 아, 뭔가 아쉬워. 엠에스지.
어, 손으로 써. 다 들어가면 큰일 나.
오케이, 한 꼬집, 한 꼬집.
좀 짜고 칼칼하면 주겠지.
음.
그럼
간장! 아, 간장 넣어야 돼. 간장 안 넣었다.
얼마 넣어야 되는데?
세 스푼 정도. 떡을 한번 만들어 볼까 이제?
넣어야 돼?
어, 충분히 뜸을 들인 것 같아. 이야, 대박. 잘 쪘다. 장면 본다.
응.
추추추추추추.
된 것 같다.
우와, 대박. 아, 뜨거워, 떨어져. <laughs> 이거 어떡하지?
식혀야지.
왜? 식히라니까 혼하는 거야? 냉동실에 넣든가.
이렇게 꾹꾹 누르면서 식히는 게 더 빨라.
몇 분 걸릴 것 같아, 식힐 때까지.
한 십오 분?
너무 뜨거워, 만져봐.
아니, 냉동실에 넣으면 안 돼. 전기세 너무 많이 나와. 냉장고 안에 뜨거운 거 넣으면 안 된대.
자, 내가 선풍기 가져올게.
삼 단, 삼 단. 좋았어. 시원하네.
손 데인다, 오빠. 좀 더 식혀, 펴서. 근데 카사바 가루 많이 넣는 것 같아. 잘 안 붙는다.
아닌데, 괜찮은데? 어, 많이 식었다.
나, 나 한 번만 만져보자. 한 번만!
아, 자, 자, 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제.
근데 이거 왜 떡 맛 안 나? 먹어봐.
어, 빵 같다.
쌀만 해야 된다니까. 오빠 자꾸 카사바 카사바 가루 넣는다고 해서 떡 맛이 안 나와. 쫀쫀하지 않아. 좀 때려보면 쫀쫀해지나? 우와.
가래떡을 만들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못생겼어?
손맛이 들어가서 원래 못생긴 게, 어, 먹어봐.
다양한 모양이 있네. 하나 먹어봐도 되나? 하나는 또 안 쫀쫀한데.
아직 안 끓였잖아. 끓이면 쫀쫀해질걸?
아니지. 내가 만들어준 떡 먹어봤잖아.
기억이 안 나네.
왜? 기억 안 나긴. 며칠 전이었는데.
그랬나?
엄청 쫀쫀하잖아. 이야, 이게 무슨 요리사 같이 생겼다.
이게 예술이라고.
뭐라고?
요리도 예술이라고. 똑같이 일정하게 자르면 이게 느낌이 안 없잖아.
그냥 하는 소리 같은데.
그냥 하는 소리다.
같이 만들자. 빨리 먹자.
응, 알았다.
주먹밥 같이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새로운 느낌 한 거지. 어때?
응, 좋아.
이거 봐봐. 귀엽지?
귀엽네.
오, 파스타 같다.
파스타.
이런 비슷한 모양 파스타 있잖아.
아, 있는 것 같다.
주먹밥.
주먹, 주먹 떡볶이. 아, 반죽이 너무 많아. 얼마나 해야 되나? 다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많다. 다 안 들어갈 것 같다.
그만할까 이제?
응, 저거 나중에도 먹자. 맞지?
응, 응. 남은 거는?
남은 거는 냉장고에 넣어놓자. 잘 만들었다.
응.
와, 이게 무슨 떡이야. 개성 있네. 우리 새로운 메뉴 만들었어. 주먹떡.
와, 이거 봐봐. 엄- 엄청 귀엽지? 생선 모양.
음.
넣자. 이제 물 끓는다.
음, 괜찮은데? 맞지?
김내가 옆에서 많이 도와줘서 그렇다.
아니, 일단 오빠가 잘 만들었지.
그것도 그렇지.
어, 야채는? 자, 넣는다.
어, 도구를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물이 너무 적은데.
아니, 일단 싸봤는데 한 장만 넣어, 그럼.
그냥 부숴서 넣으면 되지.
넣어. 예.
야, 진짜 떡볶이처럼 됐어.
응.
걸쭉해, 국물이. 물 좀 부어야 되나?
굵고 나네.
어떡하지?
아니다. 떡볶이 이렇게, 이런 느낌이야. 맛있지? 자, 라면 넣자.
하나만 넣자, 하나만.
와, 끓었어, 끓었어.
어, 됐다. 이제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먹자.
어, 가자, 가자. 자, 드셔보시죠. 제가 만든 떡볶이 맛이 어떤가?
향은 그저 그런데.
떡볶이 향이야. 아, 그죠, 그래?
맛보겠습니다.
맛보십시오.
주먹 떡볶이. 와, 이름은 진짜는데?
찢었다고?
응, 이름 엄청 어울리지?
<laughs> 어, 어.
주먹 떡볶이.
동글동글 귀엽지? 어? 엄청 맛있지?
음, 맛있다. 근데 좀 쫀쫀한 맛이 없어.
아닌데, 리액션이 아닌데. 아, 카사바가루 넣으면 안 되구나. 나 카사바가루 넣으면 더 쫀쫀할 줄 알았다.
네가 안 된다고 했잖아.
다음에 쌀가루 넣자.
음, 이거는 맛있어.
이건 뭐야?
피망.
파프리카.
음, 두부 거품? 이것도 맛있을 것 같다.
응.
먹을만해?
너무 맛있어. 맛있어.
<laughs> 됐다.
나쁘지 않아.
맛, 맛 없어도 된다. 먹을만 하면 됐다.
그린 망고 먹어볼게.
먹어봐, 맛이 어떤지. 달달하지 않을까?
그냥 망고 맛이 안 나. 먹어봐.
아니야, 너 머릿속에 맛 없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
아니다. 아무 맛 안 나. 그냥.
그러네, 아무 맛도 안 나네.
응. 라면에.
음.
우와, 괜찮겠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잘 만들었다. 이 청년은 성공.
애써 칭찬해주는 김.
십 점 만점에 오 점. 아닌가? 너무 적다. 칠 점, 팔 점! 아, 팔 점 오!
와,
음, 라면 맛있다.
<laughs> 라면 맛있겠지, 라면.
맛있다. 오빠의 직접 만든 떡볶이.
아, 아, 떡이 진짜 엄청, 아, 망했네.
맛있잖아.
쫀쫀한 느낌이 하나도 안 나.
쫀쫀하지 않는지.
뭐야 이게, 떡이 뭐야 이게. 아, 망했다.
떡의 식감이 떨어진다.
음.
근데 맛은 맛있어.
여러분, 그럼 지금까지 시청 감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 오늘 떡볶이 떡이 완전 실패했네요. 떡볶이는 떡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실패 아니다. 떡만 식감이 실패지.
그러니까 떡이 제일 중요한데, 네, 여러분들도 떡볶이 사 드셔보세요.
맛은 괜찮다.
만들지 마시고.
<laughs> 아니야, 내가 만들어줄게.
어, 고마워. 안녕. 다음 영상에 봐요.